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렇게 지냈습니다. 이날은 아주 오랜만에 회사에 가는 날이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재택근무를 하지만 회사의 실체가 존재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거의 생존신고의 느낌으로다가 다 같이 모이는데요. 이 날이 그날이었습니다. 이건 전날 새벽 키보드 스위치 윤활의 흔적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너무 예전 영상이라서 무더위가 한창인 와중에 이런 계절감을 상실한 의상 답답하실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택시충인 저는 열심히 택시 타고 회사로 가면서 사회생활을 위한 미소를 연습해줍니다. 너무 오랜만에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이라 웃는 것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왜요? 저 지각 잘 안 하는데. <laughs> 왜 제가 <laughs>
아니, 누가 들어오나 리아가 왔나.
이날 회사 점심으로는 타코를 먹었는데요. 저희 회사가 성수동의 초핫플 가운데 위치해서 출근하는 날이면 이렇게 유명 맛집과 카페도 간간히 체험이 가능합니다.
지금 최수영 씨 그 선생님 번이 몇 거든.
네?
예, 용교그램하고
죄송한데 좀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잘 안 들려서요.
그런데 이날 점심시간에 딱 저희 회사 팀장님인 리아에게
어찌됐어요?
네.
보이스피싱 전화가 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네, 저희가 검거 현장에서요.
네네.
지금 최, 최수영 씨 본 명의로 된 농교그램하고 피해자분께서 입금한
이때 수법은 정말 흔하디 흔한 검찰청인데 어쩌고 이런
네네.
통장 명의자가 이제 범죄
수법이라서 리아가 전화 받자마자 이건 피싱이다 싶어서 좀
이번 통장으로
네?
이들에게 맞장구를 쳐주시다가
네.
이 통장으로 인해서 지금 안타깝
그들의 피싱 의도와 다르게 흘러가니까 바로 끊더라고요.
아닌 겁니다.
네네.
그리고 제가 이 낚시
그렇게 보이스피싱범에게 손절당한 리아를 뒤로하고 공차에 왔습니다. 지금 옆에 계신 같이 온 이분은 레터, 저희 회사의 과장님이시자 저의 직속 상사분이신데요. 이때 레터가 예쁜 아가를 만나기 직전이라 이렇게 만삭의 몸을 이끌고 회사에 오셨습니다. 레터는 업무적인 면을 떠나 개인적으로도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입니다. 제가 마음이 참 힘들 때 레터와 단둘이 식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레터가 저에게 해주신 조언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아서 두고두고 되새기곤 합니다.
레터, 저는 인생을 리셋하고 싶어요. 다시 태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요. 성인이 되어서 갑자기 병을 얻은 사람들이 저 말고도 수없이 많을 텐데 저만 왜 이렇게 이 삶을 받아들이기 힘들고 적응하기가 힘들까요? 라면서 한탄하듯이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레터가 아기들은 태어나서 본인의 손이 자기 신체의 일부라는 걸 깨닫는 데까지 몇 달이 걸린다고 해요. 신혜는 어쩌면 지금 다시 태어난 게 아닐까요? 갓 태어난 아이처럼 신혜는 지금 본인의 달라진 삶을 적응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으로 아기 신혜를 잘 돌봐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다시 태어났다라는 발상의 전환과도 같은 이 말씀이 당시 저에게는 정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혹시 저처럼 갑자기 달라진 삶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레터가 해주신 이 말처럼 이미 저희의 인생 리셋은 시작된 것이니 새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하며 한 발자국 멀리서 아기가 된 본인을 돌봐주는 마음을 가져보는 거 어떨까요? 이게 참 어렵고 저도 아직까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사실 거의 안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게 느껴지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집하는 지금 이 시점에서 레터는 건강하고 예쁜 아가를 무사히 출산하셨습니다. 이 사랑스러운 가족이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엘로 조심히 가요.
아무튼 저는 이날 오랜만에 회사분들도 뵙고 일도 하고 퇴근을 잘 했고요. 집에 올라오는데 제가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에 살다 보니까 진짜 가끔은 집에 올라오는 게 너무 싫습니다. <laughs> 제 강아지 짖는 소리도 이때 들으면 이제 구슬퍼요.
<laughs> 여기는 맨날 개가. 일랑이?
겨우겨우 집에 와서 이제 일랑이랑 잘 쉬면 좋았겠지만
잘 있었어?
이날 저에게 꽤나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제 맥북이 맛이 간 것 같거든요.
회사에서부터 제 맥북 충전이 안 되기 시작하더니
충전이 안 돼요. 미쳐버리겠다.
제 상태가 점점 갈수록 안 좋아졌습니다. 제 맥북이 이제 쓴 지 오 년이 넘어가서 슬슬 맛이 갈 때가 되긴 했는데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거든요. 사실 이전에도 갑자기 강제 종료된다든지 유에스비 인식이 안 된다든지 그런 자잘한 문제가 좀 있었어서 제가 그때마다 수리받기 위해서 찾아가는 저의 맥북 닥터 그런 선생님이 계십니다. 굉장히 친절하시고 잔고장이 날 때마다 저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아무리 꽂아도 그 충전기 모양이었는데,
그래서 오늘도 맥닥터 선생님께 전화를 드려서 상황 설명을 했더니 일단 센터 방문하기 전에 이렇게 해보시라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한번, 어, 어, 올라갔어요. 어, 됐어요. 네. 어, 이거 뭐지? 어, 저, 아, 그래요? 아,
그랬더니 기적적으로 다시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끊었는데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기다려보고 안 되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제발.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몇 분 지나니까 다시 안 되더라고요. 제 썩어가는 얼굴 보이시나요? 이날이 목요일이라서 저는 내일 아침부터 당장 다시 일을 해야 하는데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일단 씻, 일단 씻고. 그래서 지금 아까 통화하신 선생님한테 가보기로 했어요. 아, 스트레스. 제발 어떻게 이걸. 아,
결국 이렇게 그대로 사망 직전에 맥북을 들쳐업고 직접 맥닥터 선생님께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께서 정말 꼼꼼하게 점검해 주시고 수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대기하는 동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혹시라도 수리가 안 되면 어쩌나, 내일 급하게 연차라도 써야 하나, 비용은 또 얼마나 나올까. 제 지쳐가는 얼굴 보이시죠? 그냥 썩었네요. 시간도 점점 너무 늦어가고 선생님께서 내일 아침 일찍 찾으러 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저도 오늘은 우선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마음이 참 착잡하고 너무 우울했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인데요. 노트북이 어찌어찌 소생이 되었다는 연락을 받아서 진짜 일어, 일어나자마자 대충 옷만 입고 빨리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됐고요. 재택 출근 시간 전에 맥북 픽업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 밖에 나가보는 게 너무 오랜만이야.
새삼스럽지만 이 이른 아침에 외출하는 게 정말 오랜만이더라고요. 그렇게 무사히 픽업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진짜 너무 목이 타고 정신이 없고 정신적으로 어젯밤부터 힘들어서 <laughs> 편의점에 들려서 그냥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제로라고 써있는 음료수 아무거나 사서 마셨습니다.
어우, 좋네. 어, 너무나도 우렁차지다. 노트북은 다 무사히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아직 연결을 안 해봤어요. 잘 되는지. 제발, 제발. 오! 됐다. 어...
다행히 맥닥터 선생님께서 어찌어찌 숨을 붙여주셔서 업무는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음... 나 너무 마음고생했어.
편집하면서 이날을 다시 떠올리니까 참 아찔합니다.
아, 다행이다.
사실 지금도 제 맥북은 정말 간신히 숨만 붙여놓은 상태라서 언제 사망해도 놀랍지 않기 때문에 조만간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야겠다는 생각을 이 시점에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는 이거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요.
진짜 심적으로 너무 힘든 주. 예!
이렇게 정신적 고통을 잔뜩 받으면서 밤새 작업을 하다 보면 뒤에서 은근하게 저를 관찰하는 일랑이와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일랑이? 일랑이, 안 자고 뭐해?
스트레스가 쌓여서 당장 다 때려치우고 싶다가도 이런 일랑이를 보면 기분이 조금은 나아집니다.
이날은 엄마 아빠가 집에 오신 주말의 어느 날인데요.
시원하지?
부모님이 집에 오시는 날이면 언제나 상다리가 휘어집니다. 그리고 이날은 엄마가 사과랑 생당근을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해서 가져오셨는데요. 어, 뭐 말로만 들어도 건강하고 몸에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 생당근을 먹어봤는데 진짜 개노 맛이던데요. 아, 진짜 극혐이죠. 죄송해요.
뭐야?
아니 근데 여러분 생당근 잘 드세요? 제가 익힌 당근은 잘 먹는데 그리고 유럽에서 생당근 먹었을 때는 분명 맛있었거든요. 어, 근데 저는 안 먹을래요.
일랑아! 응, 너 나와야지 준다.
일랑아, 할아버지 좋아?
그럼.
그렇게 이날도 부모님은 일랑이한테 간식 배 터지게 주시고 밥 먹고 얘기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가셨고요.
호그. 안녕.
잘 가.
안녕.
저는 빨래하고 청소하고 밀린 집안일하고 편집도 하면서 그렇게 주말을 마무리했습니다. 긴 장마와 무더위가 계속되는 여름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말도 안 되는 날씨를 견디며 무탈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유독 예전에 있었던 일들 위주로 보여드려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최근 근황도 조금 얹어보자면 저는 여전히 그럭저럭 하루를 버텨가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몸이 힘든 날도 마음이 지치는 날도 그러다가 또 살긴 살아야지 하면서 다시 뭐라도 해보려는 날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망가진 몸과 정신 중에 무엇을 먼저 고쳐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정말 여러분 덕분에 멀쩡한 시기와 무기력한 시기가 반복되는 간격이 줄고 있습니다.
그랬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폭염과 장마 조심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저도 여러분도 몸과 마음이 조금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